안녕하세요. 연세 엄마생활연구원의 전유진입니다.
오수정, 나를 사랑하는 엄마,
우리 아이의 모습 그대로를 믿고 응원해주는 건강하고 행복한 엄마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지난 방송에서 잠깐 기관에 와서 놀이를 할 때 무기력하고 수동적인 아이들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나눠볼까요?
네, 그 아이를 길들인다는 거 참 간단해요. 그래서 정말 정말 위험한 일이죠. 또 실제로 기관에서 그런 아이들을 좀 많이 봅니다. 대여섯 살이면 눈앞에 재미난 놀거리들 가득할 때 제각각 관심을 보이고 당연히 어, 그럴 거라 이런 생각 드시죠? 그런데 실제 기관에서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점점점 많이 보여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물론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기질적으로 집이 아닌 곳에서는 평소와 좀 다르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그런 타고난 성향, 그런 걸로 인한 행동, 그런 거하고는 아주 다릅니다. 조심스러워서가 아니라 눈앞에 있는 것들을 내가 적극적으로 이렇게도 저렇게도 탐색해보는 것 자체가 어색하고 확신이 없는 아이들 있어요. 왜 그럴까요? 저는 그게 좀 고민이었는데, 근데 정말 신기한 건요. 어, 세 살, 그러니까 두 돌 전후의 아이들, 그리고 그 부모님들이 놀이하는 모습을 수업에서 보면 진짜 하루 종일 어머님들이 하시는 얘기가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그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그게 하고 싶었어? 어, 근데 그건 안 돼, 안 돼. 이런 소리를 진짜 많이 해요. 그만큼 그 시기 아이들은 모두가 적극적이고 그리고 모두가 진지하고 분위기만 허용된다면 모두가 저마다 몰입하면서 부지런히 놀이를 하고 있어요. 정말로 백이면 백 다 그렇습니다. 엄마가 보기에는 똑같은 장난감이어서 심심해하는 것 같죠? 그렇게 오해하시는 경우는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맘때 아이들 모두 다 진지하고 적극적으로 몰입해서 놀이합니다. 하루 온종일 누구보다 부지런히 세상을 배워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세 살과 다섯 살, 그 짧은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아이들이 이렇게 수동적이고 무기력해지는 걸까? 이런 의문 저 계속 들었었거든요. 아마도 성인의 개입이 그 방향이 아주 중요했을 거라는 결론을 좀 내렸습니다. 아이를 제지하는 게 기본적으로 알려주어야 하는 그런 부분이라면 그건 당연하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영역까지 성인이 너무 침해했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통제 행위를 너무 많이 했다면 당연히 아이들은 내가 하는 모든 것에 확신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게 아니라면 자기 주장을 아주 매번 아주 폭발적으로 해서 어, 그렇게 엄마랑 좀 힘들게 하거나 둘 중 하나겠죠. 아이가 뭘 스스로 해보려고 할 때마다 어, 아니야 아니야 그거 좀 위험해. 어, 그거 엄마가 해줄게. 엄마가 할게 엄마가. 어, 잠깐만. 아니 아니 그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잠깐만 기다려줘. 뭐 이렇게 계속 제지를 당한 아이라면 길들여집니다.
엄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만져도 돼요? 엄마 저거 뭐 해도 돼요? 이런 반응들 당연한 반응일지도 몰라요. 불필요한 상황에 매사 이렇게 제지를 받으면 매사를 그렇게 허락을 구하고 스스로 판단하기는 어려워지는 상태, 길들여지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 세 살에서 다섯 살, 이 짧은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을까? 어, 어머님들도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이 아이가 자기주도적으로 뭔가를 좀 탐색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는지, 아니면 성인의 불필요한 개입, 제지가 많았는지, 또 그게 아니라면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굉장히 한정적이죠. 그 자유롭게 놀 수 있는 그 시간마저도 성인이 주도하는 놀이 경험이나 학습 활동 경험 이런 게 많았는지, 이런 경험들이 어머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아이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어, 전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교사들은 이런 고민하게 된 지가 좀 오래됐죠.
네. 유아기관의 후배 교사들과 이야기해보면 사실 예전에 비해서 요즘 이런 경우가 더 많아졌다는 것을 확실히 느낍니다. 사실 제가 교사를 하던 시절에 한 어머님과 상담을 하다가 이와 좀 비슷한 일을 겪었었어요. 이제 아이 상담에서 놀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철수가 끼우기 블록을 가지고 여러 가지 재미난 것들을 만들어내고 그걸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것도 즐기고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머님이 너무 놀라시면서 어머, 집에 끼우기 블록 종류가 스무 가지도 넘어요. 근데 집에서는 절대 먼저 꺼내질 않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놀라서 어? 왜 철수가 집에서는 끼우기 블록을 안 할까요? 어, 교실에서는 이렇게 하면서 이제 교실에서 저희들이 어, 끼우기 블록을 넣어놓는 통을 이렇게 보여드렸더니 어머님께서 더 놀라시면서 어머, 블록을 저렇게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뭘 잘못했나 <laughs> 이렇게 어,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어머님이 가정에서 어떻게 하시는지 이야기를 들어보았더니 어, 철수네 집 같은 경우는 끼우기 블록을 하나 사면 그 끼우기 블록의 보관통도 하나 같이 사신대요.
음.
그리고 어, 끼우기 블록을 끝나고 나면 그 보관통에 설명서와 같이 보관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아이가 그 블록을 가지고 놀다가 어, 다른 블록 놀이가 하고 싶거나 아니면 좀, 음, 다른 블록이 더 필요해서 다른 통을 꺼내려고 하면 일단 어머님이 어, 그러면 원래 하던 거 정리하고 그리고 새로운 거 시작해야지 이렇게 항상 말씀을 하신대요. 어, 어머님, 아이들은 여러 가지 블록 조각들을 정해진 순서도를 따르지 않고 나름대로 이렇게 저렇게 활용하면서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걸 만들어낼 수 있어요. 아, 그냥 두시면 아이가 진짜 새로운 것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다른 생각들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이렇게 좀 돌려 말씀을 드렸더니 어, 선생님, 블럭 없어지면 그 로봇 못 만들어요. 그 섞이면 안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어, 오 선생님 웃으시는데 어떠세요?
음.
<laughs> 생각보다 부모님들이 아이들 놀이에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개입을 하고 계신다고 저는 느꼈는데 부모님들은 전혀 느끼지 못하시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어, 네, 대표적인 침해 행동입니다. 놀잇감의 용도나 구성 방법까지 엄마가 일일이 도와주시는 거, 아이들의 자율성, 주도성을 오히려 방해하는 대표적인 행동이에요. 그래서 부모로서 지금 내가 하는 모든 행동에 물론 다 이유가 있겠지만 세상 모든 일이 그렇듯이 나의 의도대로 흘러가지만은 않고 그리고 부수적인 그 파급들이 꼭 있다는 거, 그거를 기억하신다면 적어도 아이들의 영역만큼은 침범하지 않으셔야 하지 않을까요? 블럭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특히 아빠들은 유난히 블럭으로 뭔가를 할 때 눈빛이 아주 반짝반짝반짝해지시는데요. 아빠가 부모님 자신도, 어, 놀이를 재밌게 하는 모습 그 자체는 정말 보기가 좋아요. 저도 참 기뻐요. 아, 드디어 우리 어릴 때 나도 모르게 놀이에 빠져들었던 그 순간, 그 순간의 즐거운 감정들을, 어, 이분들도 느끼게 되셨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저의 목표를 다 이룬 것처럼 기쁘긴 한데요. 그런데 거기까지죠.
네. <laughs>
아빠도 이거 너무 재밌어. 아빠도 해볼게. 여기까지여야 하는데 아들에게, 아이에게 이 멋진 것을 아빠처럼 또 순서도에 맞게 잘 만들어보게 가르쳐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 시간의 의미는 마치 모래성이 무너지는 것처럼 와르르 무너져 버립니다.
아, 아쉽습니다.
네, 아이들도 그냥 자기 수준만큼 할 수 있는 만큼만 가지고 놀 수, 놀이할 수 있는 그 권리.
<laughs>
오죽하면 요즘 놀 권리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아이들도 그 과정에 본인이 할 수 있게 지켜주셔야죠. 블럭을 이렇게 저렇게 했는데 잘 안 끼워져서 또는 뭐 와르르 무너져 버리네. 이렇게 속상하고 화나고 그리고 실망스럽고 그렇지만 그 속상함마저도 너무 재미있어서 아, 화나면 그만해 하는데도 계속하는 아이들. 그 계속하게 되는 그 마음, 그 마음 이해가 되시잖아요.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결국 뭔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진짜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이 알아가게 되는 것들이죠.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경험인데 그때 부모가 이렇게 저렇게 방법을 알려줘 버리는 거, 그 시간 통째로 날려버리는 겁니다. 인생의 스포일러, 그거 하시는 거예요. 어, 재미난 영화 보는데 그 긴장감이 너무 싫어서 범인은 누구다! 뭐 이런 말 날려버리는 거, 그런 상황이랑 똑같아요. 어떠세요? 진짜 힘 빠지죠?
네. 그냥 고 입을 톡톡톡.
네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물론 이러시는 이유는 있죠. 아이가 속상해하고 발 동동 구르는 그 모습, 그 모습을 지켜보기가 참 너무 안타까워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우 저거 왜 못해? 그런 마음에 같이 속이 막 부글부글거려서 그럴 수도 있고, 또는 우리 아이가 못해서 속상하다 보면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을까? 그러면 방법을 내가 잘 가르쳐줘서 그 능력을 높여놔야지. 그럼 아이가 자신감이 더 생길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건 진짜 부모님들의 착각이고 합리화일 뿐이에요. 오히려 그 순간 아이들은 엄마 아빠한테 이런 메시지를 받습니다. 아, 또 틀렸나? 난 뭘 해도 잘 못하나? 아빠가 계속 그건 거기가 아니라고 하고 여기 놔야지 저기 놔야지. 어, 내가 또 틀렸나 봐. 자꾸 잘못했대. 이런 메시지를 부모로부터 받아서 그것 때문에 자존감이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두 가지 블럭 끼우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고 자신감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네, 실제로 제가 교실에서 만났던 아이 한 명은 인지도 빠르고 언어도 빠르고 친구들과도 너무 잘 지내는 아이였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자유놀이 상황에서는 평소와 달리 말도 없고 굉장히 소극적이더라고요. 그냥 친구 옆에 서 있기만 하고 음, 이렇게 지켜보기만 하고. 처음에는 아, 지금 저 친구 앞에 있는 놀이가 별로 흥미가 없는 건가? 아니면 어, 친구들의 놀이가 아직은 하고 싶지 않은 건가? 아니면 좋아하는 친구랑 다른 놀이를 하러 가고 싶은 건가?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좀 오래 관찰을 해보니 이 아이가 자유놀이 상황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놀이에 참여해야 하는지를 몰라 하고 있더라고요. 여섯, 일곱 살 아이들이 많이 하는 마트놀이, 미용실놀이, 공주 역할놀이 등 분명 아이가 일상생활에서 다 경험해보았던 것인데 왜 놀이에 참여하지 못할까? 이렇게 지켜보다가 제가 하루는 물어봤어요. 어, 누구야? 누구도 이 놀이 하고 싶은 것 같은데 친구들한테 같이 놀자고 이야기하는 거 좀 어려워? 그랬더니 이 아이가 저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오 선생님 상상되시나요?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laughs>
어, 좀 자유놀이를 해야 되는 그 상황이 좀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나 여기서 뭐 할 수 있어요? 뭐 해야 해요? <gasps> 아니, <laughs> 이렇게 모든 면에서 빨랐던 친구가 정말 너무나 자유롭게 선택하는 이 놀이에서 뭘 해야 할지 교사에게 허락을 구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머님께 아이가 집에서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좋아하는 놀잇감으로 무엇이든 하도록 허락해주는 시간을 준비해 주십사 말씀을 드렸고, 교실에서도 아이가 편안하게 생각하는 놀이 영역부터 좀 자유롭게 선택해 볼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어, 아이가 어느 순간부터 이거 해도 돼요? 이거 먹어도 돼요? 이렇게 물어봐서 부모님들은 오히려 아, 우리 아이는 이렇게 어린데 예의도 바르고 산만하지도 않고 아, 너무 천사 같은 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물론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라는 질병 때문에 이제 아이들 위생에 더 많이 신경을 쓰시면서 부모님이나 성인들이 이제 아이들의 활동을 제한하시는 거, 그거는 저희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건강, 위생을 위한 제한과 놀이에서의 제한은 분명히 다른 부분입니다. 아마도 놀이실에서 더 많이 보여지는 놀이를 망설이는 아이들은 집에서도 모든 걸 엄마가 꺼내줘야 할 수 있고 탐색활동 자체에 대해서 제지를 받고 또는 성인들이 주도하는 수업에 많이 참여했던 경험이 있었던 아이들이었고, 결국 그런 아이들이 자신이 결정하고 참여해야 하는 활동에서는 오히려 수동적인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이 대한민국의 과한 교육열이 학령기 전인 그 영유아기까지 내려온 지 아주 좀 오래됐죠. 그런 상황들이 누적되어서 이런 현상이 좀 벌어지는 것 같은데요. 어, 그러면서 예전 아이들에 비해서 스스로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구성놀이하고 이런 수준들이 사실상 좀 낮아졌습니다. 구성놀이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아이들의 놀이를 보고 몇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보는데요. 같은 연령인데 아이들 수준이 예전보다 더 낮아진 지금 이 현상, 이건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이 모두 동의하시는 부분일 거예요. 왜 그럴까요? 집에 그 블럭이 없어서 못 해봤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어떤 어떤 블럭 수업이 있다는데 그걸 우리 아이한테 안 해줘서 그래서일까요? 그게 아니면 저 블럭 어떻게 하는지 안 가르쳐줘서 그래서 그런 걸까요? 전혀 그 방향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아이들이 시행착오를 하면서 배워가는 그 경험치, 그것조차 속성으로 지나가 버리게 박탈당해서 그런 거예요. 아이들이 많이 참여하는 일일 수업만 보더라도 매번 수업마다 아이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재밌는 놀-, 놀거리들 눈앞에 좀 펼쳐지잖아요. 선생님이 자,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렇게 할 때까지는 눈앞에 두고 좀 기다리는 연습을 하게 되는 경우 좀 많이 봐요. 그때마다 잘 기다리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는 받았을 것 같은데, 그치만 반짝이는 호기심으로 선생님이 알려준 방식 말고 내 마음대로 탐색했던 아이라면 아마도 수업 진행하면서 괜히 거꾸로 어머님들이 좀 더 걱정을 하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는 다른 아이들 다 하는데 안 해요. 선생님 눈앞에서 재밌는 걸 하는데 내도록 혼자만 다른 재미에 빠져서 그것만 하다 왔어요. 한마디로 성인이 준비해준 수업 주제와는 안 맞는 다른 거를 하다가 왔어요. 이런 것들이, 어, 아, 마치 아이들의 그런 행동들이 문제 행동인 것처럼 걱정해야 하는 상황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시잖아요. 영아반에서 처음 부모님들을 뵈면 의외로 벌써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 참 많이 뵀습니다.
바람직한 행동을 했을 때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인정과 허락을 구하기도 하고, 매번 타인의 허락이 불필요한 상황에서도 타인의 판단에 의존하는 상황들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건 매너가 좋다, 이거와는 조금 다른 영역입니다.
기질적으로 신중하고 또 적응에 시간이 걸리는 그것과도 달라요. 다른 상황에서는 그렇지 않은데 유독 자유놀이하는 상황에서 블럭이나 놀잇감 같은 것을 보고 자발적으로 시도해보려 하지 않는 그런 경우인 거죠. 그리고 안타깝게도 예전에 비해 확실히 더 많아졌습니다.
지금 이 유아교육 현장에서는 거꾸로 아이들이 스스로 자연스러운 흥미에 따라서 놀이가 펼쳐지는 거, 그걸 기다리고 그런 장면에서 어떻게 융통적으로 지시하지 않으면서 아이들의 놀이를 촉진시킬 수 있는지 그걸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집에서는 거꾸로 아이들의 놀이를 위해서 엄마가 막 방법을 배워오는 상황이 늘고 있는데요. 이건 정말 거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길들여져서 자유놀이 상황이 되면 좀 무기력해 보이고 수동적으로 된 아이들에게 선생님들은 이 아이들이 구하는 불필요한 인정에 반응하지 않는 거, 거꾸로 아이들이 뭐라도 스스로 해보려고 하는 그 모습 자체에 긍정적인 피드백을 보내는 거, 이런 계획들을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저희가 교실에서 만났던 놀이가 없던 아이들은 처음에는 어, 내가 선생님의 지시를 이렇게 잘 기다렸는데 왜 선생님이 잘했다고 하지도 않고 어, 인정해주지도 않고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좀 주저주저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어? 내 옆에 있는 친구는 이렇게 하네. 어, 저 친구는 저렇게 하네. 또 주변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지도 지켜보고 그리고 이 교실은 나의 선택을 지지해주고 허용해주는 곳이구나 이렇게 믿게 되면 결국 본인 안에 있던 자유로운 탐색 욕구가 나오면서 금세 능동적으로 놀이하려는 모습을 찾더라고요. 아, 선생님이 하라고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선생님이 알려주기 전까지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그냥 앉아서 기다려야 되나? 이렇게 참고 참을 수만은 없는 게 아이들의 욕구이기 때문에 아이들은 금세 자발적으로 무언가를 탐색하고 살펴보고 만지작해보는 그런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들의 변화를 위해서는 집에서도 원과 같이 아이들의 놀이를 선택하고 주도할 수 있다는 믿음을 주셔야 해요.
자, 그럼 아이들을 주도적인 아이로 기르고 싶다. 그렇다고 하시면서 정작 아이가 주도적으로 해야 될 이 놀이 영역까지 침범하고 침해 행동을 계속하는 것은 자각하지 못하고 시간이 지나서 거꾸로 아이가 의존적이에요, 어, 수동적이에요, 이런 고민을 하시게 된다거나 또 내가 재미난 놀이 아이디어를 좀 알아오고 놀이 방법을 좀 서칭해서 아이와 해야지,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알차게 보내야지 이러신다거나 아니면 어, 나랑 함께 놀 때 이렇게 노는 방법을 알려줘서 다음에 혼자 해야 되는 시간에도 그렇게 해보게 해야지, 이런 마음에서 엄마가, 아이가 아닌 엄마가 놀이 방법을 공부해 오는 건 진짜 독이 되는 일이라는 그 얘기에 대해서 좀 공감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다면 혹시라도 우리 아이는 스스로 놀지 못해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해요. 라고 해서 걱정을 하고 계시다면 엄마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아, 그래. 그럼 어떤 놀이들이 있나 엄마가 알아올게. 엄마가 더 많은 놀이 아이디어를 찾아오고 놀이 방법을 배워올게. 이 방향으로 가는 건 맞지 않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왜 이 아이가 내가 마음대로 해도 되는 놀이 상황에서도 하고 싶은 게 없다고 하는 걸까? 왜 이러는 걸까? 그 고민을 하셔야 돼요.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어, 내가 아이한테 굉장히 많은 제지를 일상 전반에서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나하나 어, 그건 맞고 아, 요건 아닌 것 같아. 뭐 이런 사인을 아이한테 주고 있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 아이는 나의 사인에 의존하게 만든 건 아닌가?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아이가 내 마음대로 놀고 있는 그 시간을 주고 있는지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 입장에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고민해 볼 시간과 그리고 그 고민한 것들을 펼쳐봐도 되는 기회, 이 기회가 있었는지 그게 아주 중요한 요소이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놀이 방법을 알아와서 아이에게 하는 것보다 아이들이 스스로 찾아서 해보게 기다려주는 것이 사실 효율 면에서도 더 효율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가만히 두면 스스로 발상을 해내거든요. 그런데 어머니들은 일부러 배우셔야 되잖아요.
네, 아이들은 가만히 두면 자연스럽게 놀이를 하게 되니까 엄마가 여기저기 놀이 정보를 찾아보고 또 그 방법을 배우는 그 시간, 그 시간만큼이라도 아이를 그냥 좀 내버려 두시라고 하고 싶어요. 그리고 엄마한테는 사실 별로 재밌지도 않으시잖아요. 어, 그리고 근데 그걸 배워서 아이랑 놀이하느라 어, 재밌어하는 척을 또 하시잖아요. <laughs> 그런 노력 딱 그만큼이라도 내 아이가 무언가에 몰두하고 있는 것을 좀 잘 보시고, 어, 우리 아이는 저걸 왜 좋아할까? 어, 좀 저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좀 어려움이 있구나. 또 그런 아이의 서툰 행동들, 시행착오들에 참견하려 하시지 말고 좀 눈 딱 감고 참아주시고 그런데 노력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놀이할 시간 그리고 공간, 마음대로 놀이 구성을 해볼 기회, 그 기회를 주셔야 되는데요. 그러면 아이는 어느샌가 스스로 놀이하는 아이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게 스스로 놀이하는 거지 아이가 혼자 노는 게 스스로 놀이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은 놀이, 이 아이들만의 영역, 아이들이 주인공인 그 놀이에서조차 길들여진 아이들 대체 뭐 때문인가? 그리고 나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이 아이 인생에 있어서 시행착오를 할 기회를 내가 뺏는 건 아닌가? 내가 이 아이 인생의 스포일러인 건 아닌가? 이 문제에 대해서 꼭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놀이, 어머님이 주인공이셨습니까? 아니면 아이가 주인공이었습니까?
꼭 생각해 보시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 들고 오겠습니다.
오쌤, 전쌤과 함께하는 건강하고 행복한 엄마의 이야기. 다음 시간에도 함께해요.
함께해요.
안녕!